세이빙.
보면은 클릭도 안 되네.
<laughs>
예측하네 이 사람 보소.
아니, 머리 살짝 보여서 쓰러진 건데 예측이 아니고.
아항.
아, 공부가 가능하네, 이게.
아하.
<laughs>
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. 아! 아, 아, 아하, 내리는 타이밍.
아, 특탄 욕심은 먹으려고 존나 호다닥 뛰어갔네.
후후.
Oh no. Oh no.
우! 우!
야, 기다려. 나 잡고 시작하자.
이거
야야, 나 장전하잖아.
아니, 자꾸 시작한다면서. 어디야?
이 자식이. 오로한테 개겨? 어, 뭐야, 탄 씹혔어. 신경전 도지네 그냥 서로.
아, 존나 양각.
어이? <laughs> 둘 다 탄.
<laughs> 둘 다 평타.
잠시 멈칫했네. 허공평타.
아, no.
왜, 왜, 왜? 에헤, 오로기 못 잡는 곳에 숨어야지.
<laughs>
아, 씨발.
어, 와, 화약 수류탄. 수류탄 아니었으면 머리 뚫렸다.
여기 대기하고 있지. 폭탄 먹을까 안 먹을까 하면서.
아,
<laughs>
하셔도 됨.
아, 딱 진짜 0. 몇 초 차이야 항상.
오, 맞았어요, 13님.
아, 타이밍.
시선을 빼앗겼다.
어, 뭐야, 탄 없어.
야야야. 슬러를 잘못했구만.
아,
리듬감.
1등을 차지했군.
아, 야. 오잉? 씨발, 옆에 부딪혀버렸네. 아잉?
와, 뭐하노?
<laughs> 아니, 왜 이걸 못 맞추냐고.
아,
진짜. 어,
완전 어디겠다. 쉣.
<laughs> 뭐 하는지 모르지만 맞췄다.
기선을 빼앗겼다.
와, 4점. 아,
<laughs> 그걸 버틴다고?
버틸 줄 알았다.
아,
나의 센.
<laughs>
와우.
와우.
못 맞았는데 헤드 판정 들어갔네. 게이드.
너무해.
아,
샷인가 이게?
앞으로 5분.
쉣.
어?
Amazing.
안 보였네.
Amazing.
차례대로 손에 넣는군.
No.
1등을 차지했군.
오이!
이러고 칼 들고
두 발 날라와요.
두 발 쐈어. 두 번 눌렀으니까. 아, 개비.
아이씨, 왜 회피 없어? 아니, 회피 차 있을 텐데?
소리 좋네. 잘 치구나.
놀이였는데? 어, 아하, 저기잖아.
<laughs> 레이더.
와, 머리가 안 되네.
다음 수전, 수전,
아,
컷.
퓨전이라 안 했어, 부엉.
아,
기선을 빼앗겼다.
와.
어? 엥.
에이.
<laughs>
아무도 없네.
진짜 죽어버려.
이 폰을 많이 오른쪽에 산다니?
어? 어, 레이더 보다가
의림특한 호로록 먹으려고 그냥.
3분 남았다. 자네가 이기고 있어. 1등을 차지했군.
<laughs>
손에 힘들어서 못 잡을 뻔했네.
뭐야?
와, 안 맞아.
아특단 역시. 한 발 있었는데.
아, 아, 도망칠 수 있었다고.
기둥 돌. 아, 왜 또?
<laughs>
두, 노.
뭐야?
아, 머리였는데. 세 번째 발.
어? 왜 탄이 더 있어요? 두 발 쏘지 않으셨어요?
형님이 잡았어.
아, 아하.
어?
아, 이게 맞아?
이게 맞네? <laughs> 안 맞을 줄 알고 조준했는데. 맞다.
아.
잡았다.
<laughs>
1분 남았다. 자네가 이기고 있어.
오잉?
아,
뭐야? 에이. 아, 뭔가 서늘했다.
쌈님, 탄이 있으셨는데.
30초 남았다. 자네가 이기고 있어. 조금만 더 버텨.
오잉?
아, 쉣.
이게 맞네?
일단 점프는 잘 맞춰.
아하. 왜, 뭐야.
10초.
아.
잘하네, 나.
자네가 1등이군. 기분 좋은가? 자네가 전부 처치했다고. 아, 시련의 장 밖에서는 이러지 말도록.
굿, 굿.